자, 십오 단까지 다 뜨셨으면 이제 십육 단 들어갈게요. 십육 단은 짧은뜨기가 열여섯 코, 기둥은 이미 세웠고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그 다음에 긴뜨기 한번 실 감아서 긴뜨기 한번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로 한 코 늘려뜨기 한 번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. 요 기호가 총 세 번 반복이에요. 자, 늘려뜨기 한길 긴뜨기로 늘려뜨기 하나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한 번, 다음 코에 늘려뜨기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늘려뜨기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세 번. 이렇게 세 번 뜨시고 짧은뜨기가 두 번, 하나, 둘. 그러면 자, 또 똑같이 한길 긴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. 요게 총 세 번 반복. 긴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한 번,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, 다음 코에 늘려뜨기 하나, 두 번, 긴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세 번. 세 번 다 했으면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가 아니고 긴뜨기. 자, 긴뜨기 하나. 어, 그 다음에 짧은뜨기가 열여섯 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.